안녕하세요. Cindy예요. 어, 지금 산드로랑 마쥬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거든요. 이십오 퍼센트 세일을 하고 있어서 어, 신상품 위주로 제가 보여드릴 거고, 제가 신상품 위주로 우선 입어보고 제가 구매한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먼저 마쥬 한번 입어볼까요? 처음 입어본 옷은 트위드 스커트랑 어, 스웨터인데요. 이 스웨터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화이트 컬러랑 너무 잘 매치가 돼서 두 개가 마치 세트로 난 것 같은 그런 느낌? 같은 top 스웨터랑 세트로 나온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봤는데요. 이건 너무 아래 위가 세트로 나와서 위에를 흰색으로 입거나 아니면 아래를 흰색으로 입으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드레스 너무 예뻐서 이걸로 샀는데요. 색깔도 핑크가 너무 튀지 않고 살짝 톤 다운된 핑크라서 너무 귀엽고 제 새로 산 가방이랑도 너무 매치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샀어요. 아까 보여드린 트위드 스커트에다가 핑크색 트위드 가디건을 매치해봤는데요. 거의 뭐 샤넬 스타일인데 어, 퀄리티도 괜찮고 너무 귀엽죠. 근데 이거는 아직 세일이 아니라서 저는 일단 입어보고 나중에 세일할 때 살 거예요. 이 short sleeve 트위드 재킷 너무 예뻐서 샤넬이랑 똑같은 살, 스타일로 나왔더라고요. 사고 싶었는데 이것도 아직 세일이 아니라서 세일 때 기다려서 사려고요. 너무 예쁘죠? 이 트위드 가디건도 예, 생각을 해봤는데 아직 세일이 아니고요. 그리고 이, 세, 이 색이 생각보다 너무 진한 블루색이고 너무 반짝반짝 빛나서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차라리 흰색을 살 것 같아요. 이 데님 trimming 들어간 트위드 스커트 너무 예쁘지 않아요? 흰색 티셔츠나 뭐 캐주얼하게 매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트위드 탱크탑에 체인으로 네크라인에 장식이 된 top이 너무 예쁜데요. 이 치마랑도 잘 어울리죠? 근데 소재가 여름에 입기에는 조금 더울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결국엔 안 샀어요. 이 긴팔 가디건 너무 예쁘지 않아요? 흰색인데 살짝 빛나는 게 여기저기 매치하기 되게 고급스럽고 여성스럽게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추 디테일도 너무 귀엽고요. 근데 이것도 아직 세일이 아니라서 조금 기다려보려고요. 이 핑크색 반팔 가디건 스웨터 너무 귀엽죠? 단추가 쭉 아래까지 있어서 살짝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고 흰색 스커트나 바지에 매치하면 이쁠 것 같아요. 네이비 컬러 반바지 너무 귀엽죠? 여름에 흰 티나 아무데나 매치해도 굉장히 편하게 실용적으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트위드 드레스도 블랙 trimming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귀엽고 이쁜데요. 어, 여름에 살짝 더워 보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top으로만 나오거나 아니면 치마로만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전체가 red면 여름에 더워 보일 것 같아요. 그럼 산드로 보실까요? top이랑 스커트가 세트로 나온 건데 스커트만 흰 티나 흰색 뭐 top에 매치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crop 가디건 베이지에 블랙 trimming 들어간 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아직 살짝 가을로 가는 시기에 입을, 입기에 괜찮을 것 같아서 아직 세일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세일할 때 꼭 사고 싶어요. 이 wool and 캐시미어 스웨터도 너무 괜찮은데 어, 그 네크라인에 약간 체인 장식이랑 그 다음에 블랙 trimming 정말 예쁘지 않아요? 이 흰 반바지에 요 네이비 top 너무 예쁘죠? 러플도 네크라인에 너무 예쁘고 근데 지금 너무 더워서 좀 더 세일하면 예, 그때 사려고요. 이 레몬색 스웨터는 지금 살짝 더운데 저녁 때는 선선해서 입기에 딱 좋더라고요. 이 흰 바지랑 레몬 스웨터 두 개 다 샀어요. 너무 이쁘죠? 이 트위드 드레스 그린 컬러가 너무 상큼해서 여름에 하나로 딱 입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살짝 저녁 때 가디건 걸쳐줘도 괜찮고요. 카라랑 빨간색 trimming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폴로 드레스도 귀여운데 살짝 어, fit하게 나와서 snug fit으로 입고 싶으면 하나 한 사이즈 크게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트위드 미니 드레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름에 상큼하게 하나 딱 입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흰색 단추 디테일 귀엽죠? 요번에 팜스프링 여행 갔을 때 요 가방 두 개 제 새로 산 드레스랑 매치해봤거든요. 마쥬 드레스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어느 백이 더 어울리나요? 이 흰색 trimming 들어간 핑크색 가디건도 마쥬에서 샀어요. 드레스랑 세트로 나온 건데 따로 흰 치마랑 이렇게 매치하면 괜찮을 것 같아서 예, 샀거든요. 산드로 흰 치마랑 잘 어울리죠?
이 베이지색 반팔 스웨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것도 마쥬에서 같이 샀는데요. 어, 스커트는 산드로에서 산 흰 스커트를 매치해봤어요. 두 개 같이 입어봤는데 잘 어울리나요? 이 흰색 산드로 스커트는 사실 겨울 세일 제품이었는데 어, 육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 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샀어요. 그런데 여름에 매치하기 괜찮을 것 같고 소재도 덥지 않아서 샀어요. 제 인스타그램 가보신 분들은 이미 이 룩을 보셨을 텐데요. 이 레몬색 스웨터랑 흰색 숄트 데님 팬츠는 둘 다 산드로에서 샀어요. 이 스웨터를 좀 더 캐주얼한 스타일로 연출하고 싶으시면 이 카라를 떼시면 이렇게 캐주얼한 스타일로 연출할 수도 있어요. 제 산드로랑 마쥬 haul 어떠셨나요? 지금 산드로랑 마쥬 둘 다 이십오 퍼센트 여름 신상품들 세일을 들어가고 있거든요. 조금 있으면 좀 더 세일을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인기 많은 상품들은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